그 이 세상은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고 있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도 그 인육은 지기에서 생성된 지수 합풍체이기 때문에 없어질 것이고, 인기는 불사불멸의 기운 채로 남아있어 영원불멸할 것이라. 인기가 움직이는 것과 인육이 움직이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움직이는 것은 이 인육을 건사시키기 위해 배고픔을 통해 입으로 먹고 육을 건사시키는 거고, 인기는 인기와 하나 되기 위해 빈물질 차원 정신양을 마련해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란은 이안을 위해 자리한 것이고, 이안을 위해 자리했다는 것은 육생은 이란이요 인생은 이안이라. 생각은 이란이요 마음은 이안이라. 또 다시 얘기해, 지식은 이란이요 지혜는 이안이라. 결국 이렇게 본다면 보여지는 모든 차원은 이란의 육생이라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모든 차원은 빈물질 차원 이안의 인생을 위해, 위한 것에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찌 지식이 보이는 것이며 생각도 보이는 것인가? 이에 대한 문제를 그 해보자면, 생각은 에고인 내가 하는 것이고, 생각인 에고인 내가 해 쌓는 건 지식이에요. 순수 지식은 내 욕심에 의해 쌓아나가고 있는 것이고, 이 지식적 차원은 결국 만물을 다스리고, 또 만물을 다스린, 다스린다는 것은 만물을 쓰기 위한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육건사를 위한 육생양을 위해. 육건사 육생양을 위한 것은 육생 안위를 위한다는 것에 있죠. 모든 육생 물질 문명은 내 생각적 차원의 지식에서 발현되는 거고, 내 생각적 차원의 지식의 발현은 순수 내 욕심으로 인해 육생 물질 문명을 이루어낸 거고, 개척한 거고, 발명해낸 것입니다. 내 욕심의 차원이라는 것이죠. 문명은 내 욕심이기 때문에 이기와 이기의 산물로 자리하기 때문에 인간은 육생량만 앞에 두면 서로가 더 가지러 아둥바둥거리다 싸우며 등지고, 그러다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보이는 만물, 보이는 모든 것들은 육생양으로서 활동 주체를 위한 것에 보이지 않는 정신양은 빈물질 차원으로서 운용 주체를 위한 것에 있다는 것이죠. 보이고 보이지 않는 게 하나 되어 살아갈 때 비로소 움직이는 것입니다. 인간처럼. 저승과 이승이 있는 것이죠. 저승은 에너지 충전소요. 이승은 행위 현장 활동의 주체로서 자리한다는 것이고, 또 인간 생활에 있어서도 사회는 행위 현장 활동 주체를 위한 곳이요, 가정은 에너지 충전소 운용 주체를 위한 곳에 있기 때문에 행위 현장 갔다 가정으로 퇴근해 에너지를 충전시키면 다시 행위 현장 사회로 출근하는 것처럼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간 이 이승은 활동 주체를 위한 공간이라, 이승에서 인육의 에너지가 다 소멸되면 인육의 에너지를 벗어놓고 다시 저승으로 돌아가 인의 기운을 충전시켜 소임을 부여받았을 때 다시 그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이란은 이안을 위한 것에 있습니다. 매 마찬가지로 보이는 만물, 이 지상의 풍수적인 요건은 이란의 육생을 위한 것에 있다는 것이죠. 좋은 곳에 앉아야 좋은 기운이 돌고, 좋은 기운이 돌면서 인해 좋은 생각과 더불어 마음 차원의 에너지를 써가면서 내 앞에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경복궁의 이란의 육생의 풍수적인 위치로 본다면 북한산 주령으로 인해 그 좌청룡 우백호가 자리하고 있는데, 좌청룡은 북각산이요, 우백호는 인왕산이라. 인왕산과 북악산의 품속에 안아 있는 게 경복궁인 것이죠. 뿌리 중에서도 경기도 북한산을 감싸 안는 서울 한양이 제일이라. 서울 한양 중에서 제일 한 곳이 바로 경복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재원이 발생해 몸통을 통해 가지러 올라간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복궁에서 어떠한 정사를 펼쳐 나가는가가 동북의 상국의 중심을 잡아나간다는 얘기죠. 하나 된다는 것은 뿌리에서 하나 될 때 동북과 상국, 뿌리, 몸통, 두둑으로 이어지는 상국관계가 하나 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하나 된다는 것은 중심잡이 질량인 뿌리가 몸통의 활동주체를 이렇게 하는 것이 있고, 두둑의 활동주체를 이렇게 할 때만이 전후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 되어 나가는 것은 물질 육생량에 있는 게 아니라 빈물질 정신량에 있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복궁은 물질적 자원 육생량을 생산하기 위해, 육생살이를 위해 자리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빈물질 자원 정신량을 마련하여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게끔 하기 위한 자리로 부여해 준 것이죠. 그게 이란의 육생의 풍수적인 조건인데, 결국 조선 왕조도 하나된 민족국가를 이룰 때까지 무력으로 하나 되어 왔으니 고조선의 건국이념 홍익인간을 잊어버려 갖고 고려시대에 들어 거란과 몽골의 전쟁으로 인해 잔인한 오백 년을 살아왔던 만큼 그 하나된 민족국가의 차원을 달리하고자 이성계가 건국을 했고, 건국을 할 때 건설한 게 경복궁인데도 말미암아 안타깝게도 뿌리에서 뿌리의 삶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엄연히 뿌리 민족은 뿌리 민족에 걸맞는 법안을 마련해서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활동 주체 몸통의 법안을 뿌리에 맞는 것 마냥 가져다 쓴 게 유교라. 그로 인해 분당 정치와 당파 싸움으로 일관되어 살아온 게 조선의 역사입니다. 뿌리에서 뿌리의 삶을 살아가지 못했다는 것은 뿌리는 음의 기운이고 음의 기운과 양의 기운이 하나 될 때 음양합이 공이수를 이룬다는 것이죠. 결국 육생량의 정신량을 부과시킨다는 것이고, 육생량은 양의 기운이요, 정신량은 음의 기운인데, 이 뿌리에서 음의 기운을 생성시켜 양의 기운에 부과시켜야 되는데, 음의 기운 몸통의 법안에 따라 음의 기운이 육생량 활동 주체가 뿌리 정신량 운용 주체에 맞는 것 마냥 싸웠기 때문에 양양상충으로 인해 하늘에서 내린 표적이 화재이고, 또 일본 두둑은 강남권에 있고 화해권에 있기 때문에 경복궁은 불살라 이백칠십여 년 동안 쓰지 못한 거였고, 대원군이 중수해서 쓰려 했으나 재차 불이나 쓰지 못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이 경복궁은 일본이 썼었고 소련이 썼었습니다. 죽서서 개줬다는 얘기죠. 왜 죽서서 개줬을까요? 뿌리민족이 뿌리에서 살아간다는 사실만 안다면 모든 법안이 뿌리인 것 마냥 몸통 곳을 아무런 의심 없이 아무런 검증 없이 가져다 썼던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물 건너는 강남입니다. 강남은 일본을 뜻하기도 하는 거고, 일본은 두둑으로서 서양 가지에서 들어오는 육생 물질 문명이 두둑 일본을 통해 들어오기 때문에 그들은 강렬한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인왕산, 북한산, 경복궁, 경복궁 앞에는 청계천이 흐르고 청계천 그 앞에는 안산인 남산이 자리하고 남산 그 앞에는 한강이 흐르고 한강 그 앞에는 잠실이 있고 잠실 뒤에는 화산인 관악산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거는 보여지는 이란의 육생의 풍수인 것이고, 이란의 육생의 풍수가 가리키는 의미는 화합을 위한 음양 합의를 통해 화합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가르침이 깔려 있는 것이지, 육생의 안위로서의 행위만 다한다면 이러한 양양상충, 양과 양이 충돌해 갖고 제 아무리 좋은 땅이라고 해도 그 기운을 다스리는 것은 인간이고, 인간은 사람으로 승화되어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인간에서 사람으로 승화될 수 있는 대안, 빈물질 차원 정신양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러한 표적을 받는다는 것인데, 왜 강렬하게 그러한 표정을 더 받아야 했던 것일까? 뿌리민족이라는 얘기죠. 뿌리의 질량이 몸통을 통해 가지로 올라간다면 하나 되어 나갈 것이라. 일단 뿌리에서 마련한 정신양이 맞는다면 두둑, 몸통, 뿌리로 이어지는 동북아 삼국은 상호 수평을 이루어 나가고, 상호 수평은 하나 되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뿌리, 몸통, 가지로 이어 나가도 이미 검증된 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유교조선 오백 년의 역사, 비운이 담겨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좌청룡 우백호가 뚜렷한 만큼 좌는 음의 기운이요 우는 양의 기운이다. 음과 양의 합의를 이루어내야 하는데 음과 양의 합의, 육생양과 정신양의 합의를 이루지 못해 좌청룡과 우백호가 인왕산과 북한산이 충돌을 일으킴으로 인해 그 화의 기운을 다스리지 못한 결과를 초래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일화를 풍수적 차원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뭐가 있냐면, 남산은 안산으로서 하늘에서 쳐다보는 그 남산은 누에의 머리가 서쪽으로 향하고 있다. 그래서 이 남산은 누에의 형상이기 때문에 누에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잠실섬에 뽕잎을 심었다는 얘기입니다. 뽕잎을 많으면 많을수록 누에가 도망가지 않고, 도망가지 않는 누에로 인해 안산은 손님맞이 산이고 또 손님들을 접대하는 주안상이기도 한 것이기 때문에 조산 손님이 찾아와도 얼마든지 대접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자리하고 있는 게 안산인 것이죠. 좌청룡 오백호와 그 앞에 청계천이 흐르고 청계천 앞에 안산인 남산이 자리하고 그 앞에는 그 한양의 인구를 조절하는 한강이 흐르고 또 한강 앞에는 조산인 관악산이 자리한다는 건 이보다 좋은 지리적인 풍수는 그 어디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풍수는 이안을 위한 것이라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한 것은 업그레이드 시대는 인연맞이 시대이자 하나 되어 살아가는 시대이고 유리알처럼 투명한 시대이기 때문에 누가 어디에서 얼만큼 찾아오는 인연을 잘 맞이함에 따라 갖고 나의 삶의 질은 달리 나타나는 것입니다. 손님맞이 시대가 업그레이드 시대이고 업그레이드 시대는 저마다 간판을 걸어 놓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간판은 내 업장, 내 왕국에서만 걸어 나와야 간판인가? 아니. 업그레이드 시대에 들어 우리는 저마다 간판을 손에 들고 다닙니다. 명함이기도 해, 하겠지만 이것은 우리가 스마트폰이라는 것이죠. 아쉬운 자가 전화하고 이로운 자는 전화받고 아쉬운 자는 찾아오고 이로운 자는 맞이하는 자다. 그래서 이로워 맞이하는 자는 운용의 주체요, 아쉬워 찾아오는 자는 활동의 주체라. 활동의 주체의 손을 이로워 맞이하는 운용의 주체가 잡고 나갈 때 비로소 하나 되는 것이고, 여기서 잘 알아야 할 것은 활동의 주체는 양의 기운 육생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며 운용의 주체는 음의 기운 정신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인데, 음과 양, 강남 뜨거운 남쪽에서 가져온 육생양에 보이지 않는 기운, 정신양, 음의 기운을 부과시킬 때 대한민국 코리아는 발전하는 것이고, 조선 왕조가 쓰지 못한 경복궁은 인류 평화를 위한 곳으로 자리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습니다. 남산이 누에 꽃이 형성이자 손님 맞이 산으로 자리한 안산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 강남을 개발을 하면서 남산에 일 호 터널이 뚫리고 이 호 터널이 뚫리면서 누에의 형상인 남산은 점차 죽어가고, 죽어가는 만큼의 누에의 실은 죽어있기 때문에 아파트촌으로 변하고, 아파트촌으로 변했던 만큼의 삭막해졌다는 것이고, 결국 팔십 년대에 들어서기 이전에 삼 호 터널까지 관통했고, 관통한 삼 호 터널은 목 부분이기 때문에 완전 누에가 죽은 형상이 되어 있어갖고 잠실은 삭막한 아파트촌이 자리한 것입니다. 아파트촌이라 보이는 육생양이고 활동 주체가 살아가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정신양이 부과되지 않아서 강남은 뜨거운 화기로서 자리하는 만큼의 화기를 죽여야 하는 보이지 않는 빗물 자원 정신양이 부과돼야 되는데, 정신양이 부과되지 않은 관계로 삭막한 콘크리트 촌으로 변해 있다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삶, 그들은 정신양이 없기 때문에 나밖에 모르는 육생에 머물러 있고, 그로 인해 내 앞에 누가 사는지 관심도 없고 내 옆에 누가 있는지 더더욱 무관심하며 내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나의 육생을 살아가고 육생 안위를 위한 만족만 누린다면 너희들은 어찌되든 나는 상관없다 식으로 살아가는 게 남, 강남이라는 것이죠. 결국 경복궁이 불 안 나고 청와대가 불이 안 났지만 이미 강남은 음의 기운, 정신양이 부과되지 않아 육생달의 활동유체의 화기의 불로 인해 정서는 메말라져 가고 있고 정신문화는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청와대 역대 대통령, 조선의 왕조와 경복궁이 거리가 멀었던 것처럼 청와대와 역대 대통령들도 거리를 두어야 하는 것일까요? 조선시대에 들어 뿌리에서 뿌리민족이 뿌리민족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몸통에 법안을 갖다 씀으로 인해 양양상충으로 경복궁에 불이 났던 것처럼 현 시대에 들어 육생물질 문명이 최고지에 오를 때와 더불어 서양의 법안을 가지의 활동주체 육생양의 법안이 뿌리의 운용주체 정신양에 맞는 것처럼 가져다 쓰기에 바빴으니 이번에는 우리 민족을 운영해 나가는 운영의 주체 대통령들의 양양상충이 일어나 비운의 역사가 자리했던 것이고, 그 비운의 역사가 무엇으로 인해 벌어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산이 많은 지역은 동쪽이요, 들이 많은 지역은 서쪽이라. 서쪽과 동쪽의 중간 지점은 산과 들이 많습니다. 산은 앞서 서두에 얘기를 했지만 산은 생사여탈 질량이요, 들은 생상수장 질량이다. 생사여탈 질량은 빗물질 정신량을 위해 살아가는 운용의 주체 질량이라는 것이고, 들은 육건사를 위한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활동유체 질량이라는 것이고, 서쪽과 동쪽이 맞이하는 중간 지점은 해가 중천에 뜨고 제일 활동력이 풍부함으로 인하고 육생량과 정신량이 교차하는 지역만큼 활발한 교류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이라는 것이라면, 결국 동쪽은 운용의 주체로서 활동의 주체로 자리한 서쪽의 손을 동쪽이 잡아나가지 않는다면, 남북은 중심잡으로 질량으로 자리한 만큼 운용유체인 남쪽이 활동유체로 자리한 북쪽의 손을 잡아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비운의 역사, 경복궁, 청와대. 어찌 알면서도 청와대에 들어가 만백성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꿈꾸는 대권주자들, 알아야 할 것은 육생량만으로 뿌리의 삶을 안정화시키지 못하고, 육생량만으로 동서가 화합이 될 수 없고, 육생량만으로 남북이 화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